안녕하세요. 극예술 매체연기입니다. 과거에는요, 배우 지망생들이 연극판에서 경력을 쌓아서 자연스럽게 영화계로 넘어가는 루트가 많았어요. 또한 유명한 연극 작품을 통해서 이를 보러 온 감독님들 눈에 띄면서 상업 영화 현장으로 넘어가기도 했죠. 다들 눈치를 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 공식이 유효하지 않아요. 왜냐? 플랫폼이 생겼잖아요. 과거에는 없었던 인스타그램, 유튜브가 생겼고요. 인플루언서라는 새로운 직업들이 생겼죠. 그에 따른 컨텐츠들이 생겨나면서 과거의 방식은 이제는 전통적인 방식이 되어버렸어요. 요즘에는 프로필 투어도 본인들이 직접 하는 게 아니라 대행을 맡기잖아요. 돈으로 시간을 사서 그 시간을 어떻게 재창조하냐가 관건인 시대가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잘 세우셔야 되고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분들은 돈과 시간 둘 다 날리고 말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연극을 열심히 하는 분들을 깎아내리겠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지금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배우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행동을 해야 유리한지를 설명하려고 찍고 있습니다. 연극만 오래 하다 보면 이렇게 시대가 바뀌는 것에 대한 감이 좀 떨어져요. 유행에도 도태되고요. 그러면서 마인드 자체가 조금은 편협해지게 돼요. 아마 본인들도 본인들 시대와 동떨어져 간다는 걸 느낄 거예요. 그럴 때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는데요. 1번, 배우는 연기만 잘하면 돼. 연극하면서 실력 쌓다가 보면 내가 동경하던 선배님들처럼 될 거야. 2번, 아, 바뀌어야 할 것 같긴 한데 왜 이렇게 머리가 무겁고 손이 안 나가지? 1번은 합리화하는 거고요. 2번은 게으름 피우는 거죠. 100번 양보해서 이런 과정을 거치고 극복을 해서 영화 현장에 갔다고 칠게요. 그럼 어떤 문제에 봉착하는지 아세요? 감독들의 디렉을 못 견뎌요. 감독도 사람이니 얼마나 다양한 유형이 있겠어요. 누구는 자신이 원하는 걸 친절하게 설명해주면서 배우의 연기를 끌어내주는, 기다려주는 감독들도 있고요. 누구는 땡땡씨, 여기서 고개를 45도로 돌려서 저 멀리 3초 동안 응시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감독도 있어요. 친절하게 설명해주면 좋겠지만 왜 그래야만 하는지를 설명 안 해주는 감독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연극 작품을 오래 하던 배우들은 이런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스스로 이해하지 못하고 납득되지 않으면, 또 본인에게 아무것도 느껴지는 게 없으면 아, 이건 내가 생각한 연기가 아닌데? 이러면서 현타에 빠져요. 그런데 여러분, 영화를 아셔야 되는 게 이 영화의 세계에서 진실된 연기란 기준이 좀 모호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오열하는 씬을 찍어야 되는데 집중이 안 돼서 막 쩔쩔매고 있어요. 이때 감독님이 나를 불러서 엄청나게 뭐라고 해서 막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아요. 그리고 다시 촬영에 들어갔는데 막 이 상황이 갑자기 너무 서러운 거예요. 그래서 눈물이 나요. 근데 이것을 본 감독님이 오케이를 했고, 이후에 이 장면이 촬영된 걸 영화관에서 본 관객들이 저의 연기를 보고 너무 연기를 잘했다고 호평을 한다고 칠게요. 자, 이런 상황에서 연기의 진실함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가 참 모호하지 않나요? 연극 세계, 영화 세계가 이렇게 저마다 매력이 다르고 요구되는 연기 양식도 달라요. 그래서 배우는 머리도 마음도 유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배우가 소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현장에서 가장 귀중하고 중요한 소품, 마치 금고 속에서 보관해두었다가 가장 필요할 때 꺼내서 쓰는 소품, 그리고 그만한 가치의 소품이 되기 위해서, 쓰임이 있는 배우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노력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저 같은 선생님들은 장인 정신으로 그런 소품들을 갈고 닦고 빚어서 시장에 내놓아야겠죠. 그런데 연극만 주구장창 하면서 자신이 만들어 놓은 연기 세계관에 너무 푹 빠져 있으면 자신에 대한 자아만 커지게 되고 자의식 과잉이 되어버려요. 그리고 영화 현장에서 감독이 이래라 저래라 막 하면은 본인을 귀중하게 다룬다는 느낌보다는 소품 다루는 것 같으니까 거기에서 또 수치심을 느껴요. 나보다 어린 친구들이랑 현장에서 만나는 것도 현타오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연극이니 영화니 뭘 선택해서 밀어붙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나에게 기회를 주는 게 영화든 연극이든 무엇이든 해야 되고요. 그리고 결국 배우로서, 직업으로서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무대도 좋지만 촬영을 놓칠 수가 없어요. 드리는 시간 대비 벌어들이는 돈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둘 다 하는 수밖에 없고, 제 채널이니까 저의 솔직한 생각을 말해보자면요. 저는 공연을 좀 경험해봤다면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매체 현장을 경험하는 걸 추천드려요. 매체에서는 여러분들이 20대에만 할 수 있는 역할이 존재해요. 그런데 연극에서는요, 내가 더 어린 나이도 할 수 있고 내가 더 내 나이보다 나이가 많은 역할도 분장을 해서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매체는 사실적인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체 활동을 경험하면서 좋은 연극 기회가 있다면 시도를 해보시고, 나중에 매체에서 자리를 잡고 연극을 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가장 최악은 자신의 욕망을 속이면서 진정한 연기를 한다라는 핑계를 대면서 연극판만 맴돌면서 배우로서 훈련 게을리하고 자기개발 전혀 하지 않는 유형이에요. 이런 분들은 사실 매체가 두려운 거예요. 왜냐면 매체에서는 이런 자신들의 합리화랑 게으름이 허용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 매번 연극만 하면서 한 작품 끝나면 술 먹고 또 다음 작품 준비하면서 술 먹고 점점 자기 개발과는 멀어지는 거죠. 그게 아니라 어떤 쓰임이 있는 배우가 될지 고민을 하고 술, 담배를 끊고 주 3회씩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를 하고 피부나 헤어, 겉모습을 가꾸고 독서하면서 멘탈을 바꾸고 제대로 내가 이 바닥에서 한탕 해보겠다라는 마음으로 임해야 되지 않을까요? 제가 위에서 지금 나열한 것들 쉬운 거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그런데 막 도전 못할 것도 아니에요. 말도 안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몇 천만 원을 들여서 성형을 해라, 어디 유학을 갔다 와라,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인스타 보면요, 연극만 하다가 자기 관리 실패하고 영화로 넘어오고 싶은데 눈치 보이고, 주변에서 같이 연극하다가 먼저 영화로 넘어간 후배들 보면 부러운데 안 부러운 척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보여요. 여러분, 자신의 욕망에 솔직해지세요.
그런 모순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연극판이 침체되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이 가라앉는 세계를 내가 막 살려보겠다라고 나라도 남아서 버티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여러분들이 정말 연기를 사랑하고 연극을 사랑하고 이 세계를 살리고 싶다면 금의환향을 하세요. 지금 이름 있는 스타 배우들이 연극판으로 넘어와서 연극 공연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작품들이 다 매진되죠. 티켓값도 많이 올랐죠. 연극을 안 보던 대중들도 그 배우들이 무대에 서는 걸 보기 위해서 먼 곳까지 공연장을 찾아갑니다. 저는 이게 진정성이라고 봐요. 여러분들이 할 수 없어서 이것밖에 없어서 연극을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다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우선순위 1번으로 연극을 선택한다? 그게 진심이죠. 그러니 현장 활동하는 것이 두렵고 무서워서 회피하고 있다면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이 분야에 도전해 보시길 바래요. 과거 선배님들의 루트를 따르기에는요, 여러분들의 시대는 너무 급변하고 있고 배우는 넘쳐나고 있어요. 새로운 플랫폼이 매번 생기고 있어요. 그러니 용기를 내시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나의 진짜 솔직한 욕망이 무엇이고 내가 진짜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한번 잘 들여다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유익한 주제로 얘기를 나눠봤고요. 수고하셨습니다.